플랜츠 대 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행을 시키고요. PC 버전이나 아니면 아이폰 버전하고 똑같은 그런 타이틀이 제공되고요. 훨씬 속도가 빠른 걸 알 수 있습니다. 우리가 PC 버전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요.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맨 처음에 시작하기 위해서는 이걸 눌러야 되겠는데, 프로필 생성하고요. 뉴비라고 생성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제 퀵 플레이는 일단 어드벤처를 한 바퀴 돈 다음에 할 수 있고요. 어드벤처를 진행을 해야지 열리는 게 꽤 있을 것 같습니다. Achievement, 그러니까 목표 달성에 보면은 여러 가지, 예를 들면은 낮 시간에 버섯들만 이용해 가지고 클리어하기, 그런 여러 가지 목표들이 있는데 달성을 하면 되겠죠. 쭉 살펴보면은 팝캡 에서 만든 비주얼들하고 있죠. 휴대폰 게임에 있는 보석 세 칸 맞추면은 내려오는 그런 게임들 연상케 하는 그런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계속 내려다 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팝캡 게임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. 뭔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, 네. 계속 내려보면은 유니콘 화석인가요? 네. 보면은 아이폰 버전에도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약간 좀 다른 걸 아실 거예요. 만약에 아이폰을 해본, 아이폰 플랜츠 좀비를 해본 사람이라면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계속 내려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한번 뒤집어 볼게요. 땅을 뚫고 나와가지고 중국 강시도 좀비라고 할 수 있겠죠? 그런 게 나오네요. 아무튼 다시 돌려가지고 누르게 되면 처음으로 오게 됩니다. 네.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처음 진행할 때만 이런 식으로 오프닝 무비라는 트레일러에서 봤던 그런 영상이 나오게 되고요. 일단 시작을 하면은 잔디가 한 줄만 깔리게 됩니다. 낮 시간에는 이런 식, 이게 잔디가 총 5줄이 나오는데 일단은 하나하나 먼저 시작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하나 봐요. 일단 이거 식물을 심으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도 심을 수 있고요. 그러니까 클릭해서 클릭, 탭, 탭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햇빛이 이렇게 떨어지면은 탭을 해서 모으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마우스로 클릭하는 것보다 훨씬 좀 쉬운 인터페이스 같고요. 식물 심는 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탭, 탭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심는 방법도 있습니다.
그 아이폰 버전이나 그 PC 버전에서는 보이지 않던 이런 집 모양까지 일단 다 나오게 볼 수가 있네요. 훨씬 뭐랄까 그 아이폰 버전하고 비교해 보면은 그래픽이라든지 뭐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것에서 좀 많은 발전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게임 중간에 뭐 옵션을 바꾸고 싶다거나 그리고 잠깐 쉬고자 할 때는 여기 메뉴 버튼을 눌러가지고 게임을 멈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는 뭐 밑에 배경음악 음량이라든지 아니면 그 효과음이라든지 이런 볼륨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. 이번에는 그 꽃갈을 쓴 좀비까지 등장을 하게 됩니다. 아이패드 버전 플랜츠 좀비에서는 아이폰 버전에서는 그 아이템이 왼쪽으로 세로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었는데 PC 버전처럼 다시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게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플랜츠대좀비 아이패드 버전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.